안녕하세요. 자, 이천십팔 년도 이월 십구일 입대 날인데 새벽 한 시입니다. 어, 입영에 어떤 물품들이 좀 필요한지 구매를 해왔습니다. 제일 중요한 입영 통지서, 신분증, 편지 봉투, 기본 편지 봉투 좀 많이 샀어요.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묶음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서 부족한 친구들 좀 주려고 샀습니다. 편지지. 제가 이게 얼마나 쓸지 모르겠는데 가면은 편지 쓰는 게 낙이라고 해가지고 편지를 좀 많이 샀습니다. 일단 사색 펜 하나랑 그냥 기본 검정 펜, 이게 위장크림. 위장크림이 상당히 세련됐죠? 이걸 뜯어보면 어, 군대에서 정말 필요한 색깔들. 옆에 바로 옆에 클렌징 티슈도 팔더라고요. 제가 이런 거 처음 사봐요. 그 올인원이라 해가지고 남성분들이 이제 뭐 스킨 로션 이렇게 한 번에 바르는 거, 일단 올인원이 최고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용량이 많아서 이 반송될 수도 있어요. 어, 다시 집으로 올 수도 있긴 한데 급한 대로 하나 샀습니다. 아니, 인터넷에서 보니까 좀 뭐 필요한 게 많더라고요. 이게 이제 물집 방지, 방지 패드, 물집 방지 패드 여기도 써 있어요. 잘 보면 여성 힐, 뭐 남성 구두, 또 이제 써 있는 게 군화. 예, 군화라고 써 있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군화라고. 그래서 이게 이것도 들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져가 보고 뭐 안 되는 거는 다 이제 집으로 오니까 일단 좀 여유분으로 좀 많이 샀습니다. 또 제일 중요한 거, 시계. 이게 꼭 있어야 되죠. 이게 뭐야? 아까 시계 맞춰놨는데 왜 시계가 안 맞지? 한 시 십 분이라는데?
지금 한 시 십 분이야.
맞아. 아, 맞아? 아무튼 시계를 샀습니다. 여기 이제 우표만 내일 오면 돼요. 우표, 그리고 입영통지서, 신분증, 그 다음에 우표.
이거 안 가져가요?
아, 제일 중요한 거 빠먹었어요. 네, 이건 어제 그 채아랑 어, 꽃비님이랑 롯데월드를 갔다 왔는데, 원래 보통 이런 거 이제 사진 찍어주면 인화를 잘 안 하잖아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가족 사진이 마땅히 들고 갈 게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인화를 했죠. 얼마나 돌아올지 모르겠어요. 못 들고 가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올지. 꽃비님 아마 제 옷과 함께 이 중에 뭐 하나를 받지 않을까, 예, 생각합니다. 아, 집에서 마지막 면도하고 가야겠다. 면도도 한번 하고. 이렇게 세수하면서 머리 감을 수 있어. 어우, 편해. 응? 어, 어, 간편해. 아, 끝. 어, 머리도 안 말려도 돼. 보너스.
뭐 그 이렇게 여는 건데.
이거?
예.
아, 그건 나도 알지. 아, <laughs> 벌써 날 무시해. 안 막혀있어? 이게 스킨 로션이야?
이게
아, 되게 물기가 많다.
간편하긴 해, 확실히. 과연 이 우르노스가 훈련소 때 저와 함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자, 이제 시간, 시간도 늦었으니까 어, 이제 자러 갈게요. 뭐 이렇게 코가 크게 나와, 이거 조명 때문에. 잠이 오질 않습니다. 새벽 다섯 시 삼십오 분인데 잠이 안 옵니다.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다 보니까 잠이 좀 안 오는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잘 다녀올게요. 감사합니다. 그래. 그 오빠 안녕.
보기 좋잖아.
간다. 우리 안방 안녕. 누나 혼자 잘 텐데 잘 지켜줘. 잠을 한 시간 반밖에 못 잤어.
안 가져가?
한 시간 잤나? 어?
손톱깎이 안 가져가?
뭐? 어, 그래.
음.
어, 맞다. 가자.
완전 처음.
와, 진짜 내가 제대를 하면은 채아가 여섯 살 십일 개월이네. 일곱 살이네.
십일월 말이야, 초야?
아유, 애, 그 시청자분들이 십일월 십팔일이라는 얘기 있던데?
중요해.
십일월 십팔일이래. 심란해 순데 지금 나름 신나.
신나냐고. 그래?
어, 이제 진짜 가는구나. 맨날
어, 트와일라잇. 얘 눈을 왜 그래?
아, 맞아. 토하네. 토아, 토아 처음, 처음 보는데 훈련소 앞에서 보네. 야, 얘네 연예인이네. <laughs> 얼, 머리가. 너, 너도 해야지, 빨리, 옆에.
저 파란색으로.
어. 야, 태준이 와서 고맙다. 아, 근데 진짜 신기해. 다 팀 출신이야. 뚜뚜도. 뚜뚜 와서 고맙다.
태준이 아닌데?
어? 태준이 비제이 리그.
비제이 리그. 아, 누나도 기억 못해요?
어. 그리고 정말 짧게 있었던 미라지.
덕분에 한 번 이겼잖아.
<laughs> 형이 이런 거 잘 표현 못 하는데, 근데 진짜 좀 고마워. 진짜. 진짜 많이 고맙고. 근데 이제 나왔을 때 좀 승리했다는 그 선물을 줬으면 좋겠어, 나한테. 그 태준이 진짜 비제이 리그 때부터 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또 와줘서 진짜 고맙고.
형 진짜 가는 거야? 진짜로 가는 거야?
태준아, 너 형이 나중에 꿀팁 알려줄게, 군대에 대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우리 여기 한 명 더. 미필 한 명 더. 아, 네, 뜨뜨 진짜 고마워. 이게 에, 어떻게 보면 우리 시즌 원 멤버잖아. 멤버인데 또 잊지 않고 찾아와줘서 진짜 너무 고맙고. 그리고 우리 미라지.
마, 그러면 얼굴 안 나와 임마. 그래, 이래야지. 네. 네. 얘들아, 와줘서 고맙고 형 잘 갔다 올게. 진심으로 와줘서 너무 고맙고 진짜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이 있다는 게 저 진짜 고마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여튼 시청자분들 잘 다녀오겠습니다.
안녕.
감사합니다. 아, 사진 한번 찍자. 일로 와.
하나, 둘, 셋. 치아 말고 써야지. 음, 훨씬 낫다.
여보, 저 갔다 올게요.
네, 잘 다녀오세요.
어우, 나 근데 지금 군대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벌써 얼굴이 군인 같아.
<laughs> 잘 다녀오세요.
저 여보 진짜 너무 고맙고 나랑 결혼해서 너무 고마워요.
음,
미안하고 고마워 여보. 진짜 잘 살고 있어야 돼, 알았지? 나 갔다 올게.
음, 다치지 말고, 아프지 말고, 한 육, 오 주?
음, 음, 음.
오 주 뒤에 이제 치아가 아빠! 이러면서 이제 여기 기다리고 있지. 아빠!
알았어.
음, 네.
여보 사랑합니다. 고마워 여보.
네, 어, 춥다.